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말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이진관 씨가 부른 인생은 미완성, 먼저 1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사랑은 미완성, 부르다 멎는 노래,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불러야 해. 사람아 사람아, 우린 모두 타향인걸. 외로운 가슴길이 사슴처럼 기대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마는 그림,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그려야 해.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인생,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을 말하죠. 미완성, 완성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 이루지 못한 것이죠. 친구, 마음이 맞아서 오래도록 사귄 사람을 말합니다. 타향, 태어나지 않은 곳이죠. 낯설은 곳을 타향이라고 합니다. 편지는 한자 이렇게 두 가지를 씁니다. 편지는 안부 소식, 용무 이런 것을 보내는 글을 말하죠. 요즘에는 폰으로 다 보내고 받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사말 속에 있는 곱게, 곱다, 밝고 산뜻해 보기 좋은 상태죠. 멎는, 멎다, 움직임이나 동작이 그친 것입니다. 기대고 기대다, 몸이나 물건에 의지하면서 비스듬히 대고 있는 것이죠. 나그넨 걸, 잠시 머물거나 떠도는 사람인 걸, 이런 뜻입니다. 모닥불을 지피고, 임나무나 건불에 불을 붙이고 이런 뜻이죠. 새기다 마는, 글씨나 형상을 파다가 멈추는 것이죠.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사랑은 미완성 부르다 멎는 노래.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불러야 해. 사람아 사람아 우린 모두 타향인걸. 외로운 가슴끼리 사슴처럼 기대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마는 그림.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그려야 해. 2절입니다. 친구야 친구야 우린 모두 나그네인걸. 그리운 가슴끼리 모닥불을 지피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새기다 마는 조각. 그래도 우리는 곱게 새겨야 해. 오늘은 가수 이진관 씨가 부른 인생은 미완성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